Ride till I can't no more. I got the horses in the back. Horse stock is attached.
제 나이 올해 마흔, 워킹맘입니다. 저와 그 인간 사이에는 딸 하나 있고요. 한때 제 남편이었던 그 인간은 여자한테 빠져 정신 못 차리고 다녔던 진짜 쓰레기 같은 인간이지요. 제가 어쩌다 그런 인간을 만나 길지 않은 결혼 생활에 산전수전까지 다 겪었나 싶지만 그 인간 때문에 사람 보는 눈이 조금 생기기도 했네요. 결혼하고 이혼할 때까지 줄곧 남의 편이었던 그 인간이 좋아 죽었던 여자는 저의 오랜 직장 동료입니다. 제가 스물다섯 살 때 회사에 입사했을 때 그 여자도 저랑 같은 기수로 입사한 동갑내기 입사 동기였지요. 입사 동기의 나이도 같다 보니 우리는 금방 친해졌고 성격부터 식성까지 모든 게 우리는 달랐지만 그래서인지 오히려 더 말이 잘 통하는 듯 했습니다. 그 여자는 회사에서 여직원들 사이에 불여우라고 통했습니다. 앞에서 대놓고 불여우라고 하지는 않았지만 뒤에서 그 여자 얘기를 할 때는 늘 그 불여우가 어쩌고 얘기를 했지요. 외모부터 너무나 화려하고 옷 입는 것도 회사에 입고 다니기엔 조금 민망해 보이는 옷들도 과감하게 입고 다니다 보니 늘 여자 직원들의 입방아에 오르곤 했고요. 그런 옷차림 때문에 선배 여직원들에게 여러 번 지적을 받았지만 그 불여우는 눈도 깜짝 안 할 만큼 강심장의 자유로운 영혼이었어요. 여직원들이 뒷얘기한다 사실도 알았지만 자기 행동이 잘 못됐다고 생각하기는커녕 자기가 남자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으니 여자들이 질투한다고 생각했죠. 사실 남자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던 건 사실이에요. 결혼하자마자 일 년도 채 안 돼 그 여자는 이혼을 했고 이혼을 하고 난 후 그 여자의 행동은 자기 행동이 잘 못됐다고 생각하기는커녕 자기가 남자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으니 여자들이 질투한다고 생각했죠. 사실 남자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던 건 사실이에요. 결혼하자마자 일 년도 채 안 돼 그 여자는 이혼을 했고 이혼을 하고 난 후 그 여자의 행동은 더 자유롭고 과감해졌으니 남자 직원들 중에는 은근히 오늘 어떻게 한번 해보고 싶어 작업을 거는 정신 나간 인간들도 있었죠. 다 가정이 있는 남자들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저런 게 남자들 특징인가 싶을 정도로 노골적으로 들이대는 남자 직원도 있었죠. 그 불여우는 은근히 그런 걸 즐기는 것 같았어요. 남자들이 자기에게 들이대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 생각했고 여자들이 질투하는 건 자기가 너무 매력적이라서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죠. 여자적은 여자라고 하잖아. 욕하고 싶으면 욕하라고 해. 라는 말을 버릇처럼 달고 살았을 정도니까요. 저도 가끔 밥마시기는 했지만 워낙 입사 초부터 친하게 지냈던 사람이고 단점만큼이나 장점도 많은 사람이 한동안은 계속 가깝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불여우에 대한 꽤 심각한 소문이 회사에 돌기 시작했어요. 우리 부서 상사랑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다. 둘이 그 상사의 오피스 와이프로 지낸 지는 꽤 오래된 것 같다는 겁니다.
누구는 엘리베이터에서 서로의 몸을 만지고 있는 것을 목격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사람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맨 꼭대기층 화장실에서 두 사람이 같이 나오는 걸 봤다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가끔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요. 저는 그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에이 설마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불여우는 우리가 자주 가는 수입 맥주 전문점 사장을 만나고 있었거든요. 가끔 맥주를 마시러 가면 하도 두 사람 사이가 이상하게 보여 저 사람이랑 혹시 바람피냐며 그 사람 와이프가 있으니 위험한 짓 하지 말고 똑바로 살아라. 수도 없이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불여우가 제 얘기를 들을 리 없었죠. 두 사람은 만남을 이어갔고 제가 두 사람 사이를 알고 난 이후는 아예 대놓고 두 사람 사이에 있었던 얘기를 했으니까요. 제가 옆에서 욕을 하든 말든 둘이 어젯밤에 짜릿했다는 둥 차에서 그 짓을 했는데 차가 좀 좁아서 불편했다는 둥 별별 얘기를 다 하더라고요. 저는 그럴 때마다 더 어쩌려고 그러냐? 더 벌받는다. 그러는 게 아니다. 저 사람 유부남 아니냐? 빨리 정리해라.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럴 때마다 그 불여우는 왜 내가 벌받아? 지들이 좋다고 들이대는데 나는 그냥 구걸하는 불쌍한 사람들 받아줬을 뿐이잖아. 이러는 겁니다. 유부남과 만나는 것에 대한 죄책감이라는 손톱만치도 없는 사람이었죠. 그렇다고 돈을 바라고 그러는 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남자를 만나서 즐기는 것. 그것이 그 불여우의 단순한 목적이었지요. 단순한 그 즐거움을 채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고 있는지 신경도 안 쓰고요. 그렇게 몰래 맥주집 사장과 밀애를 즐기고 있는데 회사 상사와 그렇고 그런 사이라니요. 아무리 그 불여우의 행동이 난잡하다 해도 그건 아닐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놓고 물어봤죠. 너랑 상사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는데 사실이냐고요? 그랬더니 이 불여우 놀라거나 당황하지도 않고 남자와 여자는 누구나 다 그렇고 그런 사이가 될 수 있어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는데 뭐 이런 게 다 있나 싶 짜증이 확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화난 목소리로 물었어요. 더 그럼 진짜 그 상사랑 만나는 사실이냐고요? 그랬더니 이 불여우가 뭐라는 줄 아세요? 너 그 상사 좋아했어? 왜 네가 화를 내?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살아? 그렇게 남자 없이 못 살 것 같으면 재혼을 하지. 왜 재혼도 안 하고 남의 남편을 계속 만나면서 살아? 그랬더니 그 불여우가 그러더군요. 내가 재혼을 왜 해? 남자들 어차피 다 똑같아. 결혼해봐야 다른 여자 만나서 바람필 내가 그 꼴을 보고 살 필요는 없잖아. 도대체 저 어리애는 뭐가 들었기에 저런 생각밖에 못하나 싶더군요. 남자라고 다 똑같은 줄 알아? 너한테는 그런 쓰레기 같은 남자밖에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세상 남자가 다 그렇지는 않아. 그랬더니 그 불여우가 설마 네 남편 믿는 건 아니지? 얘 생각보다 되게 순진하네? 이러면서 가버리더라고요.
저 기분이 너무 더럽고 찝찝했습니다. 정말 머리채라도 확 잡고 싶은 걸 참았습니다. 그 뒤로 그 불여우 상대도 하기 싫더라고요. 그렇게 불여우는 여자 직원들 사이에서 공공의 적이 되어갔습니다. 상사와 불륜에 대한 소문은 점점 더 더해졌지만 회사에서 워낙 민감한 사항이다 보니 뒤에서만 얘기할 뿐 다들 쉬쉬하는 분위기였죠. 불여우나 상사나 해외 맥주 전문점 사장이나 보면 볼수록 다 쓰레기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저 인간들 와이프들도 참 불쌍하다 싶었습니다. 어떻게 저런 쓰레기들을 만나가지고 저 불여우랑 놀아나는 것도 모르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그런 생각을 할 입장이 아니더라고요. 그 쓰레기가 하나 더 있었더라고요. 저는 정말 다른 사람은 다 바람펴도 우리 집에 그 인간은 안 그럴 줄 알았습니다. 저밖에 모르는 그런 남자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남편은 보험 설계사인데 워낙 사람을 많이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니 일 외에 사람 만나는 것은 딱 질색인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집에 들어와도 몇 마디 안 하고 주말에도 주로 운동을 하면서 혼자 시간 보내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바보같이 너무 믿었던 겁니다. 그 불여우랑 바람이 난 것도 모르고요. 정확히 말하면 둘이 바람이 났다기보다 이 미친 인간이 그 불여우에게 매달려서 그 불여우의 몸을 구걸했다고 해야 정확하겠네요. 제가 그 두 인간들 관계를 알게 된 건 작년 이맘때였습니다. 그 인간은 술을 안 좋아해서 웬만해서는 회식 자리도 잘 안 가는 인간인데 언젠가부터 회식 자리를 신경 쓰며 회식을 꼬박꼬박 챙기더라고요. 회사 상사가 바뀌어서 회식, 신입사원이 들어와서 회식, 오늘 회사 성과가 좋아서 회식. 회식을 하는 이유도 가지각색이었습니다. 언제부터 저렇게 애사심이 생겨서 회식에 열성이냐 싶었는데 알고 보니 회식을 하고 들어온다는 날은 그 불여우를 만났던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회식이라고 늦게 들어온다기에 딸내미랑 둘이 일찍 저녁을 먹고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데 남편이 택시에서 내리고 있더라고요. 평소에는 지하철 타고 다니는데 웬 택시인가 싶었죠. 그런데 택시 안에 한 사람이 더 타고 있는 겁니다. 택시 문을 닫지도 않고 그냥 보내기 너무 아쉬운 듯 뭐라고 한참 얘기를 하더니 도저히 안 되겠다며 택시에 다시 타더라고요. 그때 택시 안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머, 집에 안 가? 목소리가 아주 멀리서 들리긴 했지만 분명 불여우 목소리였습니다. 매일 듣는 그 목소리를 모를 리 없죠. 택시는 두 사람을 태우고 떠났고 그날 그 인간은 아무리 전화를 해도 받지 않고 새벽 동틀 무렵에 들어왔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별별 생각이 다 들었죠. 처음 봤을 때는 머릿속이 하얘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왜 남편이 저 불여우랑 같이 있는지, 집에까지 와놓고 왜 택시에서 내리지 않 다시 그 택시를 타고 가는지요. 오만 가지 생각이 떠올리면서 예전에 불여우가 했던 설마 남편 믿는 게 아니지? 라고 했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둔하게도 그제사 그게 바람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남편과 불여우는 제가 신혼 때 몇 번 만난 게 전부였습니다. 불여우도 결혼을 했고 저도 결혼을 해서 둘이 친했기에 부부 동반으로 만나 식사도 하고 술도 한두 번 마셨죠. 그 후로는 함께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에 불여우가 보험을 든다기기 남편 연락처를 주고 상담받아보라고 했죠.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하고요. 그때 불여우는 남편 앞으로 보험을 들었고 남편은 불여우에게 본격적으로 들이대기 시작했던 거죠. 남편이 그 불여우랑 바람이 난 것을 알았을 때 내가 그때 왜 남편에게 보험을 들라고 했는지 내 발등이라도 찍고 싶은 심정이었죠. 저는 남편의 외도 사실을 확인하고 증거를 남기 위해서 온 신경을 곤두세워 두 인간의 흔적을 찾았습니다. 남편의 전화기는 굳게 잠겨 있어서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보험 설계사인 남편은 보험을 든 고객들과 수시로 연락하기 때문에 집에서도 컴퓨터를 켜놓고 일을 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컴퓨터를 노렸죠. 컴퓨터에는 그 인간의 카톡도 같이 깔려 있으니까요. 일을 하다가 잠깐 켜놓고 화장실을 가거나 베란다로 나가서 전화통화를 할 때 저는 잠깐 잠깐씩 남편의 컴퓨터를 빠르게 훑어봤습니다. 역시나 불여우가 보험을 든다고 했을 때부터 두 사람은 연락하기 시작했고 보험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계속 통화를 하다가 남편이 들이대더라고요. 차 한잔하자, 술 한잔하자. 나중에는 딱 한 번만 주면 안 되겠냐. 그런 내용들 다 사진 찍어놔야 되는데 저 손이 너무 덜덜 떨려서 사진도 못 찍겠더라고요. 그래도 정신 차리고 필요한 카톡 내 사진 찍고 남편이 움직이는 소리가 틀리면 다시 부엌으로 조용히 왔죠. 그러기를 여러 번 반복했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명히 그 불여우는 수입 맥주집 사장하고도 만나고 있었고 회사 상사하고도 그렇고 그런 사이였는데 어떻게 남편하고도 바람이 날 수 있을까 싶었죠. 동시에 세 명을 만난다는 게 가능할까 싶었는데 그 불여우는 충분히 가능했더라고요. 세 남자 다 유부남이니 일주일에 한두 번씩 적당히 거리를 두고 만난 거죠. 그래서 저처럼 그 두 유부남의 와이프들도 남편이 바람을 피는지 눈치를 못 챈 것 같았어요. 저는 저 혼자 이럴 게 아니고 다 알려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든 불여우랑 한번 자보고 싶어 미친 듯이 들이대는 그 인간이나 가정 있는 남자들을 보란 듯이 만나고 다니는 그 미친년이다. 자기 와이프 놔두고 외도하는 그 바람난 남자들까지 니들도 한번 당해봐라 싶었습니다. 저는 회사 상사 와이프를 비롯해 어린이집을 하고 있다는 수입 맥주집 사장 와이프를 직접 만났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상황 설명을 다 했고 못 믿겠지만 사실이라고 했죠.
상사 와이프는 어디서 들은 얘기가 있는지 대충 짐작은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유치원 원장은 전혀 눈치를 못 챘는지 엄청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 사람은 앞으로 어떻게 할지 많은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얘기를 나누면서 욕도 하고 울기도 하다가 기가 막혀 웃기기도 하다가 분위기 참 이상했죠. 우리 세 사람은 어떻게든 연놈들의 증거를 잡기로 했습니다. 증거 잡을 때까지는 아무리 뒤통수를 갈겨주고 싶어도 참기로 하고요. 그렇게 우리는 삼 개월에 걸쳐 최대한 모을 수 있는 증거들을 다 모았고 각자의 남편들과 상간녀를까지 한자리에 모이게 해서 증거를 다 까발렸죠. 그런데 이 남자를 순진한 건가요? 멍청한 건가요? 그 누구도 그 불여우가 세 남자를 동시에 만나고 있었다는 사실을 조금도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더라고요. 세 인간 다 그 불여우는 자기기만 사랑하고 있다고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더군요. 어떤 인간은 불여우의 이름을 부르고 어떤 이름은 자기야, 허니라고 부르면서 당황해하는데 참 볼만하더군요. 와이프한테 들킨 것도 어쩔 줄 모를 일인데 그 불여우가 그렇게 다른 유부남과 바람을 피고 있었으니 그것에 대한 배신감이 엄청난 모양이었습니다. 나중에는 불여우를 사이에 두고 진 남자들끼리 고성이 오가기도 하더군요. 남편이 제가 앞에 있는데도 정신을 못 차리기에 제 앞에 있던 물병을 집어던져 버렸습니다. 플라스틱 물병이 남편 얼굴 정면을 강타하자 주변이 좀 조용해지더라고요. 정말 뇌가 없는 인간들 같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동영상이라도 찍어둘 걸 그랬다 싶네요. 그렇게 모든 걸 밝히고 나서 우리는 이혼 소송과 함께 셋이 함께 상간녀 소송을 걸었습니다. 참 보기 힘든 사건이라 생각했는데 은근히 이런 여자들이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 불여우는 상간녀 체질 불량으로 인정돼 우리에게 각각 사천만 원씩 지급해야 했고요. 각자 남편과는 위자료 받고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양육비를 받는다고 하면 앞으로 못 주겠다고 배째라 할 것 같아 우리 셋은 양육비 대신 위자료를 더 얹어받았습니다. 제 남편이었던 인간은 보험회사에 소문 다 퍼져서 일 관둬야 했고요. 불여우와 회사 상사도 결국은 회사를 관두더라고요. 수입맥주 사장은 위자료 때문에 위치 좋은 가게를 내놓았습니다. 그렇게 각자 남편들 촉박차다시피 하고 우리는 각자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세 사람은 그동안 만나면서 친해져서 가끔 만나서 술도 한 잔씩 합니다. 멍청한 남편과 불여우를 씹으면서 욕도 하고요. 처음에는 만나서 남편이란 것들의 배신감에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만 이제는 차라리 홀가분합니다. 곪은 상처는 도려내는 게 제일 깔끔하니까요. 우리 셋 다 이제 사십 대 초반이에요. 그 정도 나이면 아직 앞길이 창창할 나이니까요. 내 생활 열심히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멋지게 살아갈지 천천히 생각해 볼 겁니다. 긴 얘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der kaufe ich mir beide? Ausverkaufte Seife. Ja, es kommt Coronavirus.